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월에 꼭 먹어야 하는 제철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일. 굴. 겨울철에 가장 맛이 좋은 굴. 생굴, 굴국밥, 굴전으로 다양하게 즐기세요. 영양가가 풍부해요. 이. 대구. 차가운 바다에서 잡히는 대구. 대구탕, 대구찜, 대구구이로 담백한 맛을 느껴보세요. 삼. 배추. 겨울 배추는 김장김치나 배추 겉절이로 아삭하고 맛있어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사. 고구마. 달콤하고 부드러운 겨울 고구마. 구워 먹거나 찐 고구마, 고구마 튀김으로 즐기세요. 영양가가 높아요. 오. 시금치. 신선하고 단맛이 나는 겨울철 시금치. 시금치 무침, 시금치 된장국 등으로 건강하게 즐기세요. 육. 사과. 당도와 산미의 조화가 좋은 겨울 사과. 생으로 먹거나 사과잼, 사과파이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칠. 귤. 비타민씨가 풍부한 겨울철 귤. 감기 예방에 좋고 상큼한 맛으로 인기 많아요. 오늘은 일월에 꼭 먹어야 하는 제철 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